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저희가 드리는 필승 공략집이면 여러분들 누구나 돈 버실 수 있습니다. 한 번도 못 받아본 분들은 있어도 한 번만 받아본 분들은 없다고 말씀 주실 정도로 정확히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가이드 잡아드리기 때문에 반드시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하셔서 급등 유력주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말미에 화끈한 종목 준비했으니 꼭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이전에 아래사항 한 개라도 해당되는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복구하실 수 있습니다. 나는 주식이 처음이다. 초보라서 굉장히 막막하다 하시는 분, 현재 계좌 손실이 막대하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혹은 계좌가 백화점이다, 종목 수가 너무 많아요 하시는 분들이거나 수익이 굉장히 절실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한 개라도 해당되시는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저희가 준비해 놓은 급등 유력주 준비해드렸기 때문에 그 종목을 토대로 천천히 계좌 회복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댓글 참여를 토대로도 여러분들이 많은 좋은 의견 주고 계신데요. 항상 좋은 종목 가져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른 종목도 궁금한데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유한 개인 종목이라 할지라도 정확하게 전문가의 가이드에 따라서 이 종목을 들고 가야 할지 혹은 정리를 해야 될지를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정리하게 된다면 어떤 가격에서 어떻게 비중 관리를 하실지까지 명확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지금 밑져야 본전이라 따라만 해봤는데 금양이 수익이 30%입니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도 계신데요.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금양 같은 종목은 저희가 저점에서 출발해서 지금 현재 수익이 80%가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30% 수익 내신 분들도 모두 축하드린다는 말씀 다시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도 로보티즈 말고 제가 가지고 있는 주식 상담받고 싶어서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 어떤 상담이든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좋은 결과를 지금 가지고 가지 못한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전문가에게 정확하게 진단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성DS 꾸준히 용돈벌이 하고 있네요. 감사합니다. 자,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영상마다 저희가 추천해드리는 종목들 정확하게 필승 공략집을 토대로 매수가, 매도가까지 다 안내 도와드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꼭 여러분들 수익 내시기 바라겠고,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못하신 분들은 반드시 지금 해두시기 바라겠고요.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내용 댓글 참여를 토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확인 뒤에 바로바로 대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저희가 지금 추천해드렸었던 종목들 현황 한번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죠. 자, 6월 15일 추천주였습니다. 하이스틸이라는 종목을 저희가 추천을 좀 드렸었는데 역시나 3거래일 만에 15배에서 20%까지 큰 급등세가 나왔죠. 자, 하이스틸 이렇게 20만원 혹은 30만원 혹은 이렇게 15%, 20% 계속 종목 받으신 분들 수익 인증 자료 남겨주고 계신데 역시나 여러분들이 수익 내실 수 있어서 저희 역시 뿌듯합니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린다는 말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고, 다시 한번 구독 그리고 좋아요 못하신 분들은 바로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단도직입적으로 이 종목 매수해야 되는 거 바로 안내 시작하겠습니다.
거래량이 나름 괜찮습니다. 이제 거래량 동반하면서 매물대 이렇게 소화해주면은 쏘고 올라갈 수가 있다. 거의 뭐 3만원까지 올라갈 수도 있겠죠. 3만원까지는 뭐 괜찮은 것 같은데 일단은 실적을 동반한 상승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더 좋을 거란 말입니다. 안녕하세요, 주린소대입니다. 오늘 또 주린 여러분들의 계좌를 소화하기 위해서 좋은 내용 많이 들고 왔으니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고요. 영상이 좀 업로드가 불규칙하게 되기 때문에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고 영상이 업로드 될 때마다 꼭 시청해주세요. 영상이 계속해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좀 영상을 좀 이전 영상을 좀 봐주시는 게 유리하고요. 물론 뭐 이제 오신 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많이 놓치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맨날 뭐 빨리 올걸 이미 그냥 좀 재수가 없었던 거고 괜찮습니다. 앞으로도 추천주는 계속 나올 거고 그거 보시고 다 받아 드시면 됩니다. 본인의 능력껏 받아 드시면 되고, 정보는 뭐 저희가 추천주 사면은 일단 무조건 수익 날 거예요. 욕심만 빼면은 무조건 수익이 납니다. 제가 시키는 대로 하시면 돼요. 보시면은 자, KC코트렐 무슨 이슈 있었죠? 유상증자 이슈가 있었죠. 자, 보시면은 KC코트렐은 350억 원 이렇게 유상증자를 했고요. 주주배정이죠. 정말 안 좋은 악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신 회사에 있는 자금을 주주들한테 약간 삥 뜯어가는 그런 느낌입니다. 운영자금과 채용상환 자금을 목적으로 주식을 발행한다는 거죠. 그러면은 당연히 주식이 좀 떨어질 것이고, 그냥 물타기 위해서 2,400원에 사겠죠, 주주들이. 그걸 이용해서 이렇게 자금을 좀 충당하는 그런 느낌이고요. 왜 갑자기 유상증자를 했냐? 이게 중요한 이유죠. 자, 한전기술과 KC코트렐이 CCS는 탄소포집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사업개발 업무협약 체결, KC코트렐과 한국전력기술이 사업 개발을 위해 손을 맞잡았다고 하네요. 이게 뭐냐면은 대만에서 운영 중인 석탄화력 발전소. 이거는 세계에서 네 번째로 큰 석탄화력 발전소고요. 어마어마한 석탄화력 발전소가 뭐예요? 불을 내서 터빈을 돌려서 전기로 만든다는 겁니다. 불을 낼 때 뭘 태우냐? 석탄을 태우겠죠, 당연히. 불이 잘 붙으니까. 어쨌든 그 석탄을 태우면서 나오는 매연이나 연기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죠. 거기 있는 이산화탄소를 포집한다는 그런 얘기고, 일단은 우리나라 한전처럼 대만의 전력청도 굉장히 큰 그런 회사겠죠. 그래서 그런 발전소에서 나오는 미세먼지나 이산화탄소를 흡수제로 통해서 환경오염을 줄이겠다는 이런 의미가 있죠. 어쨌든 이제 우리나라에서 이산화탄소 흡수제는 또 KC코트렐이 한몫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대만까지 가서 하고 있는 거고, 일단은 수주 규모가 4,656원이에요. 아무리 한전기술이랑 같이 한다고 하지만 정말 큰 돈이죠. KC코트렐이 돈이 많은 회사는 아닙니다. 일단 시총 자체가 1,000억이 안 되는 회사고 돈이 이렇게 많은 회사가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자금을 가져와야겠죠. 하지만 이제 또 오너 입장에서는 주주들한테 자금을 가져오는 게, 투자를 받아서 하는 게 가장 베스트 판단이죠. 어떻게 회사에 도움이 가장 되는 게 그거죠. 뭐 그래서 이자에서 은행에서 빌려온다거나 그런 건 조금 회사에게는 악재고, 그런 금융적인 부채로 잡히고 막 재무제표에도 안 좋게 잡히고 뭐 여러모로 안 좋기 때문에 그냥 주주 배정이 가장 깔끔한 거였죠. 어쨌든 여기 몰려 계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KC코트렐은 이런 장기 이평을 거의 안 깰 거예요. 오늘 또 이렇게 누가 받아주는 모습이 나왔고 거의 깰 리가 없으니까 지금도 2,600원 정도 하고 있는데 정말 많이 떨어져야 120일선 요 라인까지는 뭐 잠깐 터치 정도는 할 수 있겠네. 만약에 이때 터치를 해준다면은 매수 기회이기 때문에 바로 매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에서 물리신 분들은 위에서 분명히 사서 평단을 낮춰주시고 최소 이게 갭은 또 메우고 들어가니까 그때 비중을 줄여주는 전략으로 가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장기로 보실 분들은 내년에 또 미국 대통령 선거가 있죠. 무조건 탄소는 무조건 언급될 수밖에 없어요. 정부에서 이미 탄소 산업을 위해서 5년간 90조 투자한다고 얘기가 나왔죠. 이렇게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일단 정책적으로서도 어차피 갈 수밖에 없다는 거, 그거 알고 계시면 되고요. 너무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RE100 다들 아실지는 모르겠지만, 자, 2050년도까지 전력의 100%를 재생 에너지로만 충당하겠다는 거예요. 그 기업들 이제 우리 애플이나 TSMC, 인텔 같은 대기업들이 뭐 하고 있고, 우리나라에서도 SK그룹을 시작해서 미래 SKB, 뭐 LG, 그리고 현대 기아차, 현대 뭐 KT, LG 이노텍 이렇게 합류를 했다고 하네요. 재생 에너지 비율을 이렇게 늘려갈 건데 쉽지 않죠. 설비도 많이 들어가고 당연히 물가도 비싸질 거고 굉장히 어렵겠지만 또 우리 지구 환경을 위해서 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KC코트렐은 이렇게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요. 굳이 이제 조금 걱정해야 되실 부분은 120일선이 깨졌을 때 이때는 좀 위험하다고 볼 수가 있는데 깨지는 않을 것 같고, 정말 마지노선이 2,400원이니까, 왜냐면은 유증가가 2,400원인데 유증가 아래까지 내리진 않아요 보통. 그리고 그 사업을 마치고 돈이 들어오면은 또 코트렐 같은 경우에는 1년 내내 1년 반 동안은 계속 호재만 있을 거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영상을 보고도 걱정이 되시는 분들은 상단 배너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에코프로 밀리면서 금양도 많이 밀렸는데요. 금양 보시면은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금양을. 이렇게 공매도가 이렇게 쌓이고 있다. 왜 쌓이냐? 코스피 200이 편입이 되고 대차잔고 엄청 늘었죠. 근데 이게 코스피 200이 편입되면은 공매도가 또 가능해집니다. 공매도는 항상 엄청나게 많이 오른 주식들의 타깃이 되죠. 공매도의 타깃이 되죠. 일단 금양 같은 경우에도 조금 뭐 1년 정도 걸렸지만 5,000원에서 거의 16배, 17배 정도 올랐죠. 이렇게. 네, 어쨌든 금양이 이렇게 10배 이상, 15배 이상 오른 종목이기 때문에 공매도에 바로 타깃을 받고 있고, 이 시가총액이 뭐 아직도 3조예요. 아직도 3조. 조금 더 떨어져야겠죠. 금양은 조금 떨어질 필요가 있고, 지금 이미 탈출을 좀 하셨어야 되는데 좀 대응이 좀 어려우신 분들은 일단 문자 주세요. 제가 어떻게든 또 금양 어디서 얼마를 사야 되고 어디서 얼마를 팔아야 되는지 짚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금양 물린 거 팔고 뭐 30, 40% 물린 거면은 뭐 20%짜리 뭐 두 번, 세 번 먹으면 그만 복구 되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리고 또 백광산업이 이렇게 또 가성소다를 만들고 있는 생산하는 우리 백광산업이, 자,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차트 보시면은 이렇게 잘 가다가 그랬어. 4,000원에서 거의 4배 가까이 올랐는데요. 3배, 4배 올랐는데 보시면은 갑자기 이렇게 장대음봉 보이시죠? 자, 이게 왜 그러냐? 백광산업을 압수수색했고 200억 원대 횡령이 떴다고 하네요. 횡령이 나왔으면 이제 확실해지냐 아니면은 사실 무근이냐 이렇게 나뉠 수가 있는데, 횡령은 거의 찐카고 횡령 실제로 횡령을 했다면은 뭐 거래 정지까지 먹을 수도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사람들이 너도 너도 일단 팔고 가는 겁니다. 근데 중요 그나마 조금 나은 거는 차트 보시면은 그나마 좀 21선을 좀 버텨주고 있어요. 우리 매물대 라인은 조금 버텨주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거고, 웬만하면은 확인이 된 다음에 타는 게 안전하겠죠. 종목이 너무 많아요. 좀 좋은 종목이 너무 많기 때문에 굳이 백광을 할 이유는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추천주를 좀 설명을 드려야겠죠. 네, 추천주로 넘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이 있으시면은 한 번 더 눌러주시고요. 일단 오늘의 추천주는 TLB입니다. 자, TLB 많이 들어보셨을까요? TLB는 뭐 메모리 모듈과 함께 SSD 핵심 부품인 인쇄회로 기판, 그러니까 PCB죠. PCB를 만드는 회사고, 결국에는 영업이익도 요즘 최근에 많이 증가했고 매출액도 증가했고 순이익도 많이 증가했네요. 일단 SSD 사업의 초기에는 하이엔드 이런 SSD PCB를 제조해서 삼성전자에 공급을 했고, end user가 뭐냐? 마지막 유저라는 거예요. 삼성한테 가서 삼성에서 제조를 해서 또 마지막에 애플까지 간다는 겁니다. 애플의 맥북 에어에 장착하는 성과를 보였다고 합니다. 자, SSD의 보급률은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고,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하이닉스, 마이크론 등의 SSD, PCB를 공급하고 있다고 하네요. 일단 대기업과 외국계 대기업에 또 이렇게 납품을 하는 거 보면은 당연히 성장성이 굉장히 기대가 되고요. 아직도 시가총액이 2,400밖에 안 되네요. 굉장히 싸죠. 자, TLB 어떤 뉴스 나왔는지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TLB 베트남에서 2025년 생산 공장 추가 증설을 한다고 하네요. 일단은 추가 증설, 공장을 추가 증설하는 업체는 보통 진짜 매출이 너무 많고 capa가 부족하기 때문에 이렇게 증설을 하는 거고요. 인쇄회로 기판 PCB가 이제 경쟁사 메모리 업체 감산과 DDR5 전환 가속화의 실적 변화를 기대하고 있다. 실적은 당연히 좋아질 거고 베트남에도 공장을 지으려는 또 훨씬 더 좋아지겠죠. 이제 경쟁사 메모리 감산이 굉장히 큰 호재로 작용을 했고, 보시면 어쨌든 정말 최근에도 이렇게 급등하고 있죠. 뭐 15%까지 올랐다가 뭐 8%, 뭐 13% 이렇게 TLB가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 사기가 부담되시는 분들은 이게 좀 내려왔을 때 22,000원까지, 좀 22,900원 정도까지 눌렸을 때 사주시면 되겠고요. 자, 일단은 전고가, 신고가 갈 수도 있겠죠. 얼마 안 남았네요. 신고가가 40% 정도 오르면은 신고가 달성할 수 있겠네요. 하지만 우리는 빠르게 20%를 먹고 나오는 목표이기 때문에 28,000원까지, 매수는 한 23,000원 초반까지 보시면 되겠네요. 자, 이 구간에서는 조금 강력하게 매수를 좀 해주시고, 지금 일단은 보시면 여기 매물대, 여기 매물대, 여기 매물대를 지금 뚫어주는 모습입니다. 자, 여기 1번, 2번, 3번 세 가지 관문이 있는데 지금 이거를 뚫어준다는 거예요. 얘네들을. 거래량이 나름 괜찮습니다. 거래량도 많이 터졌고 이제 거래량 동반하면서 매물대를 이렇게 소화해주면은 쏘고 올라갈 수가 있다. 3만원 정도, 28,000원 뿐만 아니라 거의 뭐 3만원까지 올라갈 수도 있겠죠. 3만원까지는 뭐 괜찮은 것 같은데 일단은 실적을 동반한 상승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더 좋을 거란 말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생각보다 저평가돼 있죠. 반도체주가 2,400억이면 진짜 싼 거예요. 다른 데 한번 볼까요? 뭐 삼성전자는 볼 것도 없고, ISC 뭐 여기 9,000원, 9,000원이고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굉장히 조금 가볍고, 하지만 조금 무서운 게 이렇게 갭으로 이렇게 내리기도 하고 한번 내릴 때 이렇게 무섭게 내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런 거는 항상 좀 조심을 해주셔야 돼요. 좀 조심을 해주셔야 되고, 갑자기 양봉이 나오면은 음봉이 하나 나왔잖아요. 음봉, 음봉, 음봉 이렇게 내려갈 수 있는 거예요. 이런 거 무서우신 분들 언제든지 상담 배너에 있는 핸드폰 번호 연락주세요. 저희가 다 또 이렇게 상담해주고 있고 짚어드리고 있습니다. TLB뿐만 아니라 개별 종목 물리신 분들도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은 또 제가 딥하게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문의 많이 주시고, 일단 매수나 매도가는 제가 좀 얼추 설명을 드렸는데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만 또 기억하시겠죠. 영상 안 보시면 모릅니다. 네, 이렇게 오늘 영상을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고요. 네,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마지막까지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주린소대였습니다. 감사합니다.